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부터 아침 예배 인도를 함께하게 된 청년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아침 예배 인도에 참여하게 된 이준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마지막사명 선교팀에서 아침 예배와 인터넷 예배 편집을 맡고 있습니다. 말씀을 편집하면서 참된 신앙에 대하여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날마다 아침 예배를 통하여 참된 신앙으로 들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강한 천사들로부터 보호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마음과 자세로 주님께 나아가야 할까요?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강한 천사들로부터 보호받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이끌어 주셔서 생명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하늘로 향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강한 천사들로부터 보호받고 승리하는 생애를 살 수 있는지 배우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마치는 시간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면서 배워야 될 중요한 말씀과 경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에 죄가 생겼습니다. 그러자 하늘의 천사들에게 새로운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어떤 임무일까요? 우리가 주께서 명하신 길을 걸어갈 때 천사들이 우리 곁에 와서 우리를 인도하고 보호해 주는 임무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 천사들이 이 땅에 내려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성경절 읽겠습니다. 시편 91편 11절입니다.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자, 여기 사자들을 했는데 엔젤입니다. 천사들이죠. 천사들에게 명하사 네 모든 길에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천사들은 모든 사람들을 지키고 인도하려고 애를 쓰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 진리가 무엇인지 알면서, 성령께서 내게 감동시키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면서 사탄이 인도하고 미혹하는 길로 가기로 선택하면은 그럴 때도 천사가 지켜준다는 뜻은 아닙니다. 천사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서 진리의 길을 따르기 원해서 그 길을 간절한 마음으로 붙잡고 선택할 때 천사들이 와서 우리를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자, 성경절 하나 더 보죠. 시편 37편 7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자, 엔젤입니다. 천사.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들을 둘러 진치고 저희를 건지시는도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천사들이 지켜줄 것이라는 것이죠. 자, 주님을 경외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순종하는 자들은 여호와의 천사들이 가까이 와서 우리를 둘러 진치고 시험에서 건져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자들은 반드시 천사들이 둘러 진치고 보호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읽겠습니다. 오, 우리가 하늘이 땅에 매우 가깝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 땅에 태어나는 아이들은 빛의 천사들을 동료로 거느리고 있다. 이것은 놀라운 말씀이죠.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아기들은 천사들이 섬기는 그 천사를 친구로 갖고 동료로 갖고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빛의 천사들을 동료로 거느리고 있다. 왜냐하면 하늘의 사자들은 구원의 후사들이 될 자들을 섬기기 위하여 보냄받았기 때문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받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아기들을 이 땅에 내보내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하기 위해서 내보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어떤 분들은 아기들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태어난다고 생각하죠. 저주를 받고 태어나기 때문에 이기적이고 교만한 본성으로 태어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큰 오해죠. 아기들이 교만하고 이기적인 본성을 갖고 태어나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본성을 갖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인자 때문에 그렇게 태어나는 것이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우리가 이기적이고 교만한 본성을 갖고 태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아기들을 태어나는 순간 그들을 섬기고 구원의 길로 인도할 천사들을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아기들은 구원받을 은혜의 시간을 갖고 이 땅에 태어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천사들은 영혼을 구원하여 그리스도께로 이끌기 위해서 모든 사람을 지켜준다. 천사들은 시험 당하는 자를 사탄의 먹이가 되도록 내버려 두지 않지만 우리가 사탄의 유혹을 붙잡고 따라가기로 선택하면 사탄은 우리의 영혼을 파멸시키려고 할 것이다. 그들이 성령을 거절하여 영원한 파멸에 이르지 않는 한 인간은 하늘의 지적 존재들 천사들의 보호를 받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탄이 시험하고 유혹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자, 사탄이 어떻게 유혹할까요? 어떤 때는 부정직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것이죠. 어떤 때는 가족들과 또 교우들을 통해서 마음에 상처를 주고 자존심을 건드리게 해서 공격을 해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때가 중요한 것입니다. 부정직한 기회로 돈을 벌 수 있는 문이 열린 것처럼 보이고 마음의 상처가 생기고 자존심의 상처가 생겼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만일 유혹과 시험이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맴돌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을 계속해서 내버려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시험이, 유혹이 마음에 자리 잡고 맴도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시험의 뿌리는 점점 더 깊어지고 강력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이 무너지고 어두운 분위기가 내 영혼을 덮으려고 할 때, 시험과 유혹이 나를 지배하려고 할 때 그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빨리 주님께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건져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이고 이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됩니다. 상처받은 나를 정당화시키지 말아야 됩니다. 오 하나님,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라는 생각의 꼬리를 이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 어둡고 부정적인 생각의 꼬리들이 내 마음속에서 맴돌기 시작할 때 그것을 끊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사탄의 공격을 받을 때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어떤 실수를 할까요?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을 계속해서 보는 것입니다. 그 사람 뒤에서 움직이는 사탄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탄을 보아야만 사탄의 공격을 피하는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오 모든 사람이 우리의 귀하신 구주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주님의 손이 우리의 시야를 가리고 있는 장막을 걷어버리게 하라. 그러면 높고 거룩한 곳에 계신 주님을 보여줄 것이다.
우리는 무엇을 보는가? 침묵을 지키며 무력하게 계신 우리 구세주가 아니시다. 그분은 하늘의 지적 존재자들, 그룹과 스랍들, 그리고 천천만만의 천사들의 옹위를 받고 계신다. 하늘의 모든 존재는 다른 무엇보다도 중요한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타락한 세상에 있는 주님의 교회이다. 천사들은 주님을 믿는 모든 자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일하고 있다. 천사들이 가장 큰 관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천사들이 무엇을 위해서 일한다고요? 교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들, 그 교회를 천사들이 가장 큰 관심으로 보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만 교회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천사들이 우리와 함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사탄도 교회 안으로 들어옵니다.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뛰어다니면서 이런 시험 저런 시험 던지면서 믿음이 흔들려 있고 말씀에서 멀어져 있는 영혼들을 흔들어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사탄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천사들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천사들이 주님의 명령을 받고 우리 주변에서 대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 성령님, 그리스도, 천사들이 항상 교회 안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하여 하늘의 역사와 협력해야 합니다. 사탄이 공격할 때, 유혹할 때 성령께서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하늘의 천사들은 그리스도의 목장의 양떼를 지키라는 사명을 받고 있다. 사탄이 미혹하는 올무를 가지고 가능하면 택한 자라도 속이려고 할 때 그들이 주님의 말씀에 유의하여 자신들이 처한 위험을 깨닫고 이렇게 외쳐야 한다. 자, 시험을 받을 때 사탄이 미혹하는 올무를 던져놓았을 때 그것을 깨달았을 때 그 위험을 보았을 때 이렇게 외치라는 것입니다. 나는 사탄의 술책에 말려들지 않겠다. 내게는 하늘 보좌에 앉으신 맏형님이 계시다. 그분은 내게 부드러운 관심을 갖고 계신다. 그러므로 나는 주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지 않겠어. 라고 말한다면 천사들은 시험당한 영혼들을 구원할 감화력을 작동시킬 것이다. 우리는 믿음과 기도를 실천함으로 모든 부패한 감화로부터 보호해줄 하늘 천사들을 우리 편으로 부를 수 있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목장의 양떼를 지키라는 사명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사명을 지키기 위해서 하늘의 천사들을 우리 편으로 불러들여야만 하는데 그 불러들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에요? 믿음과 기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시험이 오고 그것을 느끼고 인식할 때, 성령의 음성이 내 마음에 들려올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믿음과 기도로 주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온 우주 앞에서 나는 절대 사탄의 계략에 휩쓸리지 않겠습니다. 나를 위하여 피 흘리고 죽으신 주님의 사랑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분의 마음에 아픔을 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주께서 명령하신 이 천사들이 우리 곁에 와서 둘러 진치고 사탄이 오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해야만 천사들도 우리 곁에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탄의 미혹을, 사탄의 유혹을 선택하고 그것을 붙잡으면 악령들이 우리 곁에 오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과 기도로 그분을 붙잡으면 하늘의 천사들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선택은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책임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시험 받을 때 믿음과 기도로 주님을 잡으면 그것이 승리의 생애를 사는 비결입니다. 그것이 성화된 생애이고 늦은 비 성령을 위해서 준비하는 신앙입니다. 사탄이 어떻게 교회의 연합과 사랑을 깨뜨릴까요? 사탄은 우리가 던지는, 무심코 던지는 예의 없는 말 한마디, 따뜻하지 않는 눈길을 통해서 형제 자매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사탄이 그 상처받은 사람들 자세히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흔들릴 때 즉시 그에게 가까이 가서 어둡고 부정적인 먹구름을 풍기는 것입니다. 그 영혼을 어두운 구름으로 덮는 것입니다. 그 영혼은 눈을 분별하지 못하고 그 감정이 서서히 무너져가게 되는 것입니다. 부정적이고 어두운 분위기가 그 영혼을 지배해 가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런 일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감정이 흔들리고 우리 영혼의 평안이 깨어지려고 할 때, 내 영혼 속에서 그런 조짐이 생기는 것을 느낄 때 믿음과 기도로 주님께 달려가야 합니다. 하늘의 평안이 다시 회복될 때까지 말씀으로 내 영혼을 채우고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어두운 분위기가, 부정적인 분위기가 조금도 남지 않도록 성령의 기름을 구해야 합니다. 이것이 승리의 유일한 비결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주변에 흔들리는 영혼을 보여주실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영혼을 따뜻하게 감싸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좁은 길을 함께 가는 동지가 더 깊은 시험의 수렁에 들어가지 않도록 붙잡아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도의 교제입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사탄의 시험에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날마다 이 세상에서 사탄과 악령들의 공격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천사들이 저희 주변에 있고 늘 저희를 섬기고 보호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탄이 던지는 먹구름과 어둡고 부정적인 분위기가 저희 마음을 엄습할 때, 저희가 그것을 느낄 때, 성령께서 저희 마음에 호소하실 때 저희가 믿음과 기도로 주 앞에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천사들의 도움을 받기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부족한 저희들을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이 교회라는 등대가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자신을 낮추고 내가 무슨 문제가 있는지 무슨 연약함이 있는지 주 앞에 나와 정직한 심령으로 성령 앞에 나가 말씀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저희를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셔서 좁은 길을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충성하는 마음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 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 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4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9시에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9시 예배가 아침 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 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모든 것을 고한 자는 받네. 주께 굳지 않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모든 것을 거쳤나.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 두려 구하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 구할까?